어, 왔어? 아, 다른 분들은 다 일이 생겼다고 해서. 음, 오늘은 바닥 청소만 해줘. 나는 오늘 간단하게 먼지만 닦으려고. 너는 바닥만 조금 치워줘. 쓰레기통 버리고 왔지. 그리고 우리 후배님 고생한다고 음료수 사왔지. 아니야. 아이고, 깨끗해졌네. 수고했어. 그래, 목마르지? 얼른 이거 먹어. 아니야. 내가 고맙지. 잘 자요, 우리 후배님. 일어났네? 우리 귀여운 후배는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는구나. 너 잡혀왔어. 나한테. 여기 우리 집이야. 신나지? 재밌지? 어때? 짜릿해? 우리 귀여운 후배님을 내 걸로 만들려고 데려왔지. 야, 넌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돼? 너 끌려왔다고. 하, 아직도 잔당 같냐? 아, 이런 개새끼는 말로는 안 된다니까. 어? 내가 무섭다고? 내가? 내가 왜 무서워? 난 그냥 널 사랑한 것뿐이라고요. 왜 내 사랑을 무시하는 거야? 닥쳐. 너도 똑같아. 다른 새끼들이랑 다를 게 없어. 아, 맞다. 여길 봐봐. 어때? 이쁘지?
우리 예전 부원들이야. 다 내 사랑을 무시해서 그냥 내 걸로 만들어버렸어. 이제 평생 내 걸로 간직할 수 있어. <laughs> 혹시 너도 저렇게 되고 싶은 거야? 말만 해. 너도 저렇게 간직해줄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후배님? 어구, 이제야 말귀를 잘 알아듣네. 근데 지금까지는 왜 그리 눈치가 없었을까? 우리 후배님, 내가 이렇게 널 사랑하는데 왜 넌 나 말고 딴 년을 사랑한 거니? 닥쳐. 내가 말하는 거에만 대답이나 해. 너 나 말고 딴 년을 좋아한 거야? 그런 거야? 지랄하지 마. 그년이 누군진 몰라도 그년만 없어지면 넌 날 봐주겠지. <laughs> 상상만 해도 너무 흥분해서 당장이라도 그년을 죽여버리고 싶어졌잖아. 아, 아, 어? 우리 후배님, 후배님은 절 사랑하시나요? 씨발, 지금 고민하는 거야? 후배야, 후배야? 내가 너 죽여버릴 것 같거든. 그니까 마지막으로 물어본다. 넌 날 사랑하니? 후배야, 대답해야지. 오, 진짜? 좋다. 너 그 말 진심이지? 이제 넌 내 거야. 아무도 못 건드려.
뭔 소리야. 내가 널 왜 풀어줘. 아직 재미를 못 봤잖아. 후배야, 지져봐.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지지라고 이 개새끼야. 귀엽다. 우리 후배 강아지가 됐네. 너무 귀여워서 남이 못 보게 평생 가둬주고 싶잖아. 후배님, 선배 말고 주인님이라고 불러야지. 주인님 해봐. 오구, 그래. 그럼 우리 강아지 이제 목줄 차야지. 어? 강아지가 말을 한다. <laughs> 똑똑한 개새끼야. 강아지가 말하는 게 맞을까? 그래, 우리 강아지 목줄 차야지. 목줄까지 차니까 진짜 영영 내 곁에서 오고 싶잖아. 진짜 주인님 곁에 평생 있자. 야, 고개 들어라. 우냐? 강아지 우는 거야? 우는 것도 귀엽네. 원하는 거? 그냥 널 평생 내 강아지로 두는 거? 너무 순순히 그러니까 더 풀어주기 싫어졌어. 안 풀어줄래. 야, 기절한 거야? 야, 난 딴 년들이 너랑 말 섞는 거조차 역겨워서 죽여버리고 싶은 거 너 때문에 참고 있는 거야. 넌 내 거야, 개새끼야. 몇 번을 쳐 얘기해야 알겠어. 넌 이 집 밖으로 못 나가.
후배야, 넌 내가 무섭니? 후배야? 야, 야, 후배야. 넌 내가 널 이렇게 왜 이렇게 묶어두고 가두는 거 같니? 그치. 그런 것도 있지만, 후배야, 너 솔직히 말해서 지금 내 뒤에 죽은 여자 부원 애들 한 번씩 다 건드렸잖아. 그리고 안 받아준다고 이상한 소문내고. 학교에 우리 동아리 애들에게 너가 안 좋은 소문낸 거 몰랐을까 봐? 왜 그래? 내가 몰랐을 것 같니? 네가 나한테로 집착됐을 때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오늘도 그렇고. 후배야, 사람을 건드렸으면 책임을 져야지. 너무 억울해하지는 마. 내 뒤에 죽은 부원들 다 너가 죽인 거야. 알겠지? 후배야, 난 너를 가지고 싶은 것도 있지만 진짜 그냥 죽여버리고 싶었어. 너도 죽고 나도 죽고 그냥 여기서 죽고. 너무 행복하지 않니, 후배야? 사실 너 사랑하는 그년들이 누군지 상관없어. <laughs> 그냥 여기서 나랑 같이 살면 너도 그년도 서로의 존재를 잊어버리겠지? 그니까 후배야, 나랑 같이 여기서 평생 살자. <laughs> 사랑해. <laughs>